오, 뭐야 뭐야, 생긴 거는 되게 그럴듯한데? 여러분, 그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요 씨피유 쿨러가 케이스보다 더 비쌉니다. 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새로 출시한 인텔 씨피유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바로 인텔 코어 울트라 쓰리 이공오입니다. 이거 쇼츠로 먼저 올렸었는데 반응이 대박이 났죠. 해외에서도 엄청 퍼가더라고요. 가성비 씨피유라고. 일단 코어 울트라 쓰리 하면 아이쓰리를 잇는 보급형 라인업이라 보시면 되는데, 코어 아이쓰리면 인텔 칠 세대까지만 해도 이 코어 사 스레드였죠. 팔 세대부터는 사 코어 사 스레드, 십 세대부터는 사 코어 팔 스레드였는데 이제는 팔 코어 팔 스레드가 됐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사 P코어에 사 E코어예요. 이번 코어 울트라 이백 시리즈부터 P코어도 일 코어당 일 스레드이기 때문에 팔 코어 팔 스레드인 겁니다. 그래서 한 단계 상위 라인업인 코어 울트라 파이브 이오와 비교하면 E코어 개수는 네 개로 동일하고요. 그러니까 P코어 두 개 차이다. 성능이 별로 차이가 안 날 것 같죠? 실제로도 그래요. 성능은 잠시 뒤에 보여드리고 제가 조립할 때 괜찮을 법한 부품을 몇 개 조합을 해볼 거거든요. 우선 메인보드, 가성비 제품이기 때문에 메인보드도 저렴하게 에이치 팔일공 정도로 가야겠죠. 그리고 역시 낮은 가격순, 일단 가장 저렴한 요 보드, 그리고 어, 한 요 정도로 볼까요? 일단 가격이 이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일단 가장 눈에 먼저 들어오는 거는 이 방열판이 어, 있고 없고네요. 사실 뭐 이 정도 급이면 없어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막상 아쉽긴 하니까. 엠 닷 투 슬롯도 볼까? 아, 이것도 다르네. 이 기가바이트 거는 엠 닷 투 슬롯이 이쪽에 한 개가 있는데 에이수스 거는 어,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그리고 피씨아이 슬롯에 금속으로도 처리가 되어 있는 거는 이 보통 사무용, 그러니까 내장 그래픽으로 쓰실 테니까 이거는 큰 차이가 아닌 것 같고, 아, 그래도 가격이 이만 원이 차이가 난단 말이지. 아, 그래도 저는 에이수스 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엠 닷 투 개수 차이가 좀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케이스를 좀 봐야 되는데 요즘 싼데 이쁜 게 되게 많더라고요. 야, 이것 봐봐. 가격이 만 팔천 원인데 어항형입니다. 야, 이거 뭐야? 철판값도 안 나오겠는데? <laughs> 궁금하다. 이걸로 한번 구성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모든 제품이 도착을 했고요. 어, 사실 싼마이 쿨러로도 충분할 것 같지만 한번 예쁘게 구성해보려고 여기 엘이디 달린 거에다가 백이십 밀리미터 팬까지 별도로 사가지고 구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씨피유부터 넣어보고요. 야, 근데 요즘은 저가 메인보드도 되게 이쁘고 깔끔하게 나오네요. 예전에는 진짜 저가 메인보드는 완전 저가 느낌이 났거든요. 물론 이제 가격이 많이 달라지긴 했지만, 자, 이렇게 어, 씨피유 장착하고 램도 요렇게 딱 꽂아 주시고, 아이오 실드도 미리 준비를, 아, 아, 요거 꿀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아이오 쉴드가 디스플레이 부분이 요런 식으로 튀어나와 있거든요. 요거를 미리 접어 주셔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얘가 나중에 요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지금 에이치디엠아이 쪽 보여요? 이게 포트 안에 요렇게 들어가가지고 나중에 이거 다시 집어넣으려면 메인보드까지 다 떼내야 됩니다. 저도 이런 적 한 두 번 있어요. 이제 CPU 쿨러 장착하면 되는데, 아, 여러분 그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요 CPU 쿨러가 케이스보다 더 비쌉니다. <laughs> 저 이거 그냥 예쁘게 한번 해보려고 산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은 싼 거 사세요. 아니 근데 진짜 웃기지 않아요? 아닌가? 이 쿨러가 또 알루미늄이 더 많이 들어갔을란가? 이게 어쨌든 밀도가 높잖아요. 표면적으로 따지면 요런 게 더 많이 들어가려나? 쓰는 거는? 써멀도 이렇게 발라주고, 얘가 아! 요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슉! 이제 케이스 안에 넣기만 하면 되는데 박스가 <laughs> 굉장히 작습니다. 야, 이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되는구나 이게. 이게 그 확실히 저렴한 이유가 있는 건가? 오, 뭐야 뭐야, 생긴 거는 되게 그럴듯한데? 오, 봐봐. 호호, 이쁜데요? 심지어 팬도 하나 기본 제공인데 일단 요거는 제거하고 어, 제가 구매한 요 팬으로 다 바꿔볼게요. 이제 메인보드를 어, 요렇게 넣어주고요. 일단 케이블은 다 꽂았거든요. 얘는 패널이 여기 쭉 누르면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고, 측면 위까지. 야, 여기 또 오 볼트 알지비로 해놨기 때문에 색깔이 다 연동이 됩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근데 문제가 이거 어떻게 <laughs> 잘 해보겠습니다. 여기 공간이 있으니까 그냥 적당히 집어넣으면 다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자, 너 들어가! 너 들어가! 너 들어가! 어, 다다다 팔다다. 자, 깔끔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윈도우에 들어가면 이렇게 위에 온도, 아래쪽에 CPU 사용률까지 뜨게 세팅을 어, 해놨습니다. 아, 근데 이 케이스 보기에는 되게 예쁘긴 하거든요. 근데 아, 살짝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 특히 마감이 좀 아쉽네요. 요런 아래쪽 유리 같은 거, 요게 <laughs> 약간 좀 유격이 있고, 전면에 강한 유리를 장착할 때 여기 볼캐치가 힘이 세가지고 그냥 주먹으로 쳐야지 들어갑니다. 근데 이렇게 딱 놓고 보면 되게 이쁘지 않아요? 가격 생각하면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잘 조립됐는지 확인까지 해보죠. 자, 이렇게 윈도우 세팅까지 완료했고요. CPU 어, 잘 잡혀 있죠. 팔 코어 팔 스레드. 그리고 엔피유가 들어가서 작업관리자에도 뜨고요. 내장 그래픽이 이번에 아키텍처가 바뀌었는데 이름은 그냥 그대로 인텔 그래픽으로 가나 보네요. 우선 웹서핑 속도 어, 바로바로 뜨고, 탭을 뭐 동시에 여러 개 열어도 어, 바로바로 로딩되고, CPU 점유율도 끝나면 바로 내려오고 빠르죠. 이게 멀티코어를 쓰는 작업에서는 당연히 빠를 거고요. 그리고 인텔 특징은 역시 하드웨어 가속이 잘 된다는 점이죠. 특히 이번에 내장 그래픽 성능이 엄청 올랐거든요. 유튜브 팔 케이 항상 테스트하는 요 영상 팔 케이로 요렇게 설정을 하고요. 지금 코덱 보면 압축률이 제일 높은 에이브이 원이죠. 하지만 인텔 내장 그래픽이 처리를 한다. 그래서 내장 그래픽이 처리하는 만큼 씨피유가 쉬기 때문에 더 많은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논리입니다. 야, 역시 거실컴에 두면 딱이겠네요. 근데 지금 온도가 몇 도야? 사십 도? 이 정도면 풀 로드도 되게 낮을 것 같은데? 이거 스톡 쿨러로는 몇 도 나오지? 한번 테스트 해보고 오겠습니다. 자, 테스트 결과 풀 로드의 in-case 상태인데 스톡 쿨러는 칠십팔 도, 에이지 삼백이라는 만원대 싼마이 공랭 쿨러는 육십 도, 풀 로드가 이 정도면 스톡 쿨러도 되게 괜찮죠. 스톡 쿨러에 내장 그래픽으로 게임할 때는 뭐 오십 도, 육십 도 사이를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여기서 말하는 스톡 쿨러는 요겁니다. 그러니까 뭐 웬만해선 발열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래, 온도가 낮은 건 알겠어. 그래서 정확한 성능이 어떻게 되냐? 우선 시네벤치 알 이십삼부터 보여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풀 로드 육십오 와트가량 소모하고요. clock은 P코어 사 점 칠 기가, E코어 사 점 사 기가가량을 유지해주네요. 멀티코어 점수는 만 삼천삼백구십사 점. 이 정도면 전작인 코어 아이쓰리 일사일공공 대비 무려 일 점 오 배가 올랐고요. 더 상위인 이번 세대 코어 울트라 파이브 이오오 대비해서도 이십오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요. 싱글 코어 성능은 뭐 거의 비슷하고요. 내장 그래픽 성능도 체크해봐야겠죠. 타임스파이 돌려봤습니다. 일단 clock은 천팔백 메가 고정으로 나오고요. 점수는 천백이십오 점. 이게 내장 성능도 전세대 대비 엄청 올랐는데 일 점 칠오 배 올랐어요. 외장 그래픽으로 따지면 아, 지티 천삼십 정도가 되겠네요. 뭐 엄청난 성능은 아니지만 풀에이치디 기준 캐주얼 게임 할 수 있는 정도라 보시면 돼요. 실제로 롤 매우 높은 옵션에서 평균 백 프레임 이상 꾸준히 보여주고요. 교전할 때도 나쁘지 않습니다. 보통 내장 그래픽이 프레임 타임이 별로 좋지 않은데 뭐 많이 개선이 됐고, 발로란트는 낮음 옵션에서 기분 좋으면 이백 프레임까지도 찍고요. 역시 교전 중에서도 평균 백 프레임 이상을 보여주고 프레임 타임도 꽤 안정적이죠. 와, 인텔 내장 성능이 이번에 많이 올랐어요. 자, 그럼 여기서 하나 의문이 들죠. 사 P코어 정도면 외장 그래픽 카드를 나중에 붙였을 때도 충분하겠는데? 그래서 알티엑스 오공육공까지 한번 붙여가지고 테스트 해봤습니다. 우선 배그 울트라 옵션에서 평균 백 프레임 중후반대를 꾸준히 보여줬고요. 이 정도면 뭐 씨피유가 지피유 성능 잘 끌어다 쓰죠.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도 백 프레임 이상 보여주니까요. 오버워치 투 최상 옵션에서는 평균 이백 프레임 가량을 보여주고요. 뭐 지피유 로드율도 백 퍼센트 계속 찍고 있고 잘 끌어다 쓰는 것 같습니다. 프레임 타임도 안정적이고요. 로스트아크도 마찬가지로 최상 옵션에서 백 프레임 중후반대, 이 정도면 사무용으로 쓰다가 나중에 외장 그래픽 달아가지고 변신해도 되겠네요. 뭐 간단하게 집에서 즐기는 정도면 뭐. 반면 사펑 같은 triple A급 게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워낙 고사양 게임이다 보니까 뭐 지피유를 끌어다 쓰는 건 아까 보셨다시피 별 문제가 없는데 씨피유 사용을 확실히 많이 하더라고요. 이런 초고사양 게임은 다른 거 다 끄고 딱 게임만 돌려야겠네요.
그래서 결론이 어떠냐? 사무용으로는 정말 차고 넘치는 스펙이고요. 내장 그래픽 향상이 돋보이네요. 뭐 적당한 외장 지피유 하나 붙이면 보급형 gaming 피씨로도 변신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중요한 건 가격일 텐데 정품 벌크는 현재 십구만 원에 등록이 돼 있고요. 근데 직접 맞추기 힘들거나 귀찮거나 어디 선물하는 거다, 이 컴퓨전 완분체도 괜찮은 거 하나 있습니다. 구성이 나쁘지 않아요. 가격이 사십구만 원대거든요. 한번 사양을 보면 메인보드도 제가 아까 고민했던 두 개 중에 하나고, 메모리가 팔 기가인 게 좀 아쉬운데 뭐 팔 기가 하나 더 달아가지고 십육 기가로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가격을 맞추려고 노력한 것 같아요. 아까 에이지 삼백 쿨러로도 뭐 풀 로드 육십 도 나오는 거 확인했고, 완분체 가격은 괜찮은 것 같은데 단품은 좀 더 내려가거나 플랫폼 할인이 붙는다면 사무실 컴퓨터 혹은 집 거실컴으로 직접 조립해도 아주 훌륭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 놀랍네요. 야, 이 급에서 팔 코어라니 정말 경쟁이 좋긴 하네요. 인텔이 야, 이렇게까지 하다니. 저 때는 아이쓰리면 이 코어였거든요. 어쨌든 자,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그럼 다시 옵시다.